디자인 출원 vs 상표 출원 전략 비교. 무엇을 지키고 싶으신가요? 이름 로고라면 상표, 제품의 겉모습, 패키지 배치라면 디자인이 기본입니다. 상표는 검색 광고 혼동을 막는 데 강하고 디자인은 매대에서의 모방을 빨리 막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고릅니다. 패키지라면 전면 윤곽, 중앙 포인트 띠 구성으로 2~3안 디자인을 병행. 이름 로고는 문자와 도형을 각각 상표로. 병모양 손잡이처럼 손에 잡히는 부분은 디자인 우선. 출시 전이라면 공개 전에 먼저 출원하세요. 이미 공개됐다면 디자인으로 빠르게 막고 상표로 온라인 혼동을 줄이는 조합이 효과적입니다. 브랜드가 커지면 색과 배치가 상징이 되므로 도형 중심 상표로 보호막을 한 겹 더 씌웁니다. 오늘 할 일입니다. 제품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이름 로고 겉모습을 각각 무엇으로 지킬지 체크. 디자인 23건과 코어 상표 동시 출원 계획 세우기. 변경 가능성 리브랜딩 시즌 컬러를 메모해 다음 출원에 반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께 공유해주세요.